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난민 수용소를 폭격해 수많은 민간인을 학살하거나 대테러전의 일환으로 레바논 민간인 마을에 군대를 파견해서 살인하고 파괴하고 선박을 나포하고 수백 명의 인질들을 공포 분위기 속에서 포로 수용소에 끌고 가더라도 이건 역시 테러리즘이 아닌 것이다. 착하게 살자는 개인의 윤리도 있지만 윤리는 환경 문제로 번져서 우주와 시간까지도 고려의 대상에 놓고 있습니다. 이제는 호사가들의 말장난을 넘어서 심각한 논의 대상이 됐습니다.
기선은 화재를 일으켜 침몰했다. 겨우 한 척의 보트에 20명의 조난자가 엉켜있다. 바다는 잠잠하지만 보트의 배전은 해면 닿을락말락하게 내려와 있다. 거기에 3명의 조난자가 헤엄쳐왔다. 우리도 태워줘. 도저히 안 돼. 이 이상 한 명이라도 타면 보트는 가라앉아. 이때 보트 안에 선원이 말했다. 좋아. 전원 바다로 뛰어들어 한 손으로 보트를 붙잡아. 그러면 모두 살아남을 수 있어. 지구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논의에 우주선과 구명정의 논리가 부딪힌다. 전자는 자원의 유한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절약하지 않으면 안 되는 우주선 경제로 이행해야 한다는 것이고, 후자는 지구라는 구명정이 가라앉기 때문에 구조할 여력이 없다는 주장이다. 먼저 보트를 잡으면 살 수 있는가? 또 우주선과 구명정 논리는 정당한가?
간단하지만 헷갈리는 물리 문제입니다. 보트에 큰 돌이 실려 있습니다. 돌의 무게 때문에 보트는 푹 가라앉지만 돌에 밧줄을 달아 물에 넣으면 돌의 부력의 몫만큼 가벼워져 돌이 배에 실려 있을 때에 비해 떠오르게 됩니다. 이 돌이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인간의 비중은 거의 1에 가깝기 때문에 수중에 있는 부분의 무게는 부력이 지워버립니다. 먹과 한 손과 그 외 수면 위에 나와 있는 부분의 무게만이 보트에 작용됩니다.
우주선 지구호는 세계 자원의 유한성이 명확하게 알려진 오늘날 우리들은 무한한 개척을 꿈꾼 이전의 카우보이 경제를 버리고 태양광 이외에는 외부로부터의 유입이 없어 모든 것을 절약하지 않으면 안 되는 우주선 경제로 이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구명정 논리는 먼저 절반은 지구가 유한한 자원으로 운영되는 폐쇄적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측면으로 인구 억제 정책을 촉진하는 이미지로서 긍정합니다. 그러나 나머지 절반, 지구는 하나의 우주선이며 인류는 전체적으로 이 위기에 대항해야 한다는 이미지는 부정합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것은 하나의 우주선이 아니라 해상에 떠있는 복수의 구명정입니다. 풍부한 구명정을 타고 있는 사람은 세계 인구의 대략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그 외에 3분의 2 되는 사람들은 궁핍해서 풍부한 국가의 구명정보다 훨씬 복잡한 다른 구명정에 타고 있습니다. 풍부한 구명정이 여유가 있다고 해도 문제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리고 누구를 구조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아예 구조하지 말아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아무도 배에 태우지 않고 구명정의 현재 선원의 생존을 확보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하자면 선진국은 현재의 생활을 유지하면서 개발도상국이 선진국의 한패로 들어오는 것을 거절하며 인류의 존속을 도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명정의 경우 실제 사건으로 그 위기를 회피할 방법이 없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여 피하는 긴급 피난으로 일정 한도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비유로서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진국의 구명정의 정원을 초과하는 사람이 승선한 결과 구명정이 가라앉는다라고 하지만 선진국 사람들이 전원 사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량의 몇 배나 되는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는 선진국이 현재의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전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제를 유지해야 하는 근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과격한 환경운동가들은 지구 환경 생명 공동체에 있어서 사람의 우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즉 인류는 절대로 지구 생태계의 주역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말은 특히 종의 상호 평등 원리를 철저하게 적용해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사람이란 종의 개체를 배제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환경 파시즘이라고 비난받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당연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교만함이 문명의 유지를 위해서 지구 환경과 생물종을 파괴해 지속 가능한 한도를 넘는다면 의식적으로 인구를 줄이고 생활 수준을 낮추는 것이 맞습니다. 인간 중심주의에서 생태계 중심주의로의 전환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인간은 생태계 안에서 다른 동식물 종과 평등한 자격을 가진 구성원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동식물과 마찬가지로 고유의 생태학적 지위를 지키면서 식료를 섭취하는 환경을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생태계 중심주의를 외치는 논자는 이미 개체수가 충분한 인간 한 사람의 생명과 멸종위기의 동물 한 마리의 목숨, 이 선택의 문제가 된다면 오히려 인간의 생명을 빼앗는 과격한 방법을 신중하게 다루는 것입니다.